하, 쉽지 않네요. 뭐야? 어? 왜 갑자기? Good. 자, 일단 밥을 시켰습니다. 밥을 시켰고 이 카메라가 안 돌아가는 것 같은데 어쨌든 난 시킨 거 맞으니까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겠고 좋아요. 오, 오일 치킨 것 마살라 뭔지 모르겠어. 다 안 먹어도 되니까. 아, 근데 잠깐만, cutlery 달라고 그랬는데 씨바꿔 cutlery 달라고 그랬는데 이 새끼 안 줬다. 아, 개빡치죠. 하지만 내가 누구냐? 저는 항상 이렇게 서브가 있어요. 아, 완벽해. 내가 이거를 샀지. 정확히 샀다기보다는 버리지 않았지. 그리고 가져가 있었지. 어떻게 갖고 있냐? 컵라면 사면서 갖고 있었던 거. 좋아요. 일단 바로 먹겠습니다. 밥 먹으면서 좀 얘기해볼까? 자, 일단 오늘의 메뉴. 오, 하, 죽인다. 미쳤다. 이거 보, 보여줄까? 해야지. 대하면 잘 먹었다 소금이 날까? 필요 없지만 너무 좋아요. 오늘 먹을 거는 로컬 음식입니다. 로컬 음식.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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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보면 좀 나올라나? Oh yeah. 치킨. 이거는 양인가? Mutton? Mutton인 것 같은데. 맞나? 새끼 양인가? 어, 그렇습니다. 아무튼. 잘 먹겠습니다. 오늘 너무 힘들었어. 지금, 지금 몇 시야? 몇 시냐? 오, 지금 두 시. 아하, 또 이래. 왜, 왜 안 되는 거야? 내가 눌렀는데 왜 입력을 안 해? 아니, 진짜 이 어이가 없네. 왜, 왜 입력이 안 돼? 자, 지금 시간은 두 시 십 분이 갓 넘었습니다. 빨리 먹고 자야 돼. 물론 내일은 현장에 출근하는 게 오후 두 시까지 가기로 했지만 그래도 오전 시간은 좀 있습니다. 나도 나 좀 쉬어야 될 거 아니야. 너무 힘들어. 이걸 먹으면 내일 좀 더 힘들겠지만 그래도 맛있을 것 같아요. 잘 먹겠습니다. 이게 나의 앞접시야. 잘 먹겠습니다. 너무 행복하다.
음, 오, 외국 맛. 와, 밥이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 진짜 외국 맛이다. 와, 진짜 낯선 맛이다. 한국의 그런 향신료가 아니다. 음. 쌀이 붙어가지고 비주얼이 좀 흠좀 보이긴 한데, 요거는 치킨. 좀 잡히나? 요건 치킨이야, 치킨. 먹는 거지 뭐. 근데 진짜 다르다. 맛이 달라. 어, 요거는 그래도 조금 친숙한 맛. 음, 맛있다. 되게, 되게 좀 다르다, 근데 진짜로. 음. 그리고 양고기 요거는 소스가 진짜 일도 없어. 난 소스가 좀 있을 줄 알았는데 이건 좀 충격적이에요. 그리고 닭고기 음식에 자작한 소스가 있어서 다행이고. 맛있네. 음, 맛있네. 오늘 안 먹었으면 후회할 뻔했다. 어, 맛있다. 정말 다행이다. 아, 숙소 내 옆에, 내 오른쪽에 티스푼이 있어요. 일단 이 새끼를 내가 숟가락 숟가락 달라 그랬는데 분명히 달라 체크했는데 안 줬죠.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응. 줬으면 좋았겠지만. 근데 재밌다. 응. 이것도 직전 영상에서 이어서 이제 하는 거니까. 직전 영상에서 제가 오늘 요거 찍을 때 하고, 하고자 했던 게 뭐였죠? 응. 예상할 수 없는, 한치 앞을 예상할 수 없는, 어, 사건들, 그런 의외성, 불확실성에 대해서 조금 얘기해보겠다고 했었는데 딱 지금 그 상황이에요. 진짜 예상할 수 없어.
내가 수저를 반드시 달라고 필요할 거만 체크하라고 해갖고 체크했죠? 근데 안 왔어. 그럼 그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할 거야? 내가 원하는 게 A였는데 나에게 벌어진 거는 A 여집합이잖아. 내가 원하는 게 안 왔잖아. 그럼 어떻게 할 거야? 짜증을 낼 수도 있겠죠. 욕할 수도 있고, 음, 씨발씨발 하면서 에 족같네 이러면서 욕할 수도 있고, 저도 뭐 그렇게 안 하는 거 아니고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아, 근데 이 양고기 요건 너무 질기다. 정말 너무 질기다. 이건 좀 먹기 힘들다. 그래 또 뜯으면 또 잘 뜯긴 하는데, 아, 이빨 완전 껴. 큰일 났네. 이빨 사이 빼는 거 있나? 갖고 온 것 같긴 합니다. 제 기억엔 챙기긴 했었는데, 아, 있다. <laughs> 여행용 짐으로 치실을 챙기는 사람입니다. 저는 이빨 사이에 끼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마음껏 끼게, 마음껏 씹고 마음껏 빼겠습니다. 음. 다시 원래 하던 일로 돌아가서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우리가 예상하지 않던 일이, 예상하지도 않았고 원하지도 않는 일이 발생할 수 있는 확률은 너무 높습니다. 높다의 기준은 뭘까? 십 퍼센트는 너무 높은 것 같고 일 퍼센트? 백 번 중에 한 번? 아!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laughs> 그나마 있던 젓가락 부서졌죠? 아, 야, 젓가락 퀄리티 이게 싱가포르다. 이게 싱가포르의 젓가락이다. <clears throat> 뭐 별 수 있나? 써야지. 저에게 남은 젓가락입니다. 원래 길이가 이 정도, 이 정도였고 지금 남은 건 이겁니다. 별 수 있나? 써야지. 음, 이거 없으면 잇몸으로. 네, 좋아요. 빵이 질겨. 빵이 질겨. 음, 이 정도면 이제 재밌어 이제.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지금 이런 상황에서 음, 내가 원하는 상황이 아니지. 제가 원하는 상황은 아닌 건 맞는데 결국에는 뭐랄까 내가 자초한 일이랄까? 결국에는 제가 자초한 상황이잖아요. 이런 이 밥을 먹기로 한 것도 내 판단이고 이 밥을 먹기로 한 것도 판단이고 이 메뉴도 내가 골랐고 여기 젓가락도 내가 차로 쓴 거고 이 프라타? Pita bread 아닌 것 같아요. 파, prata bread. 이 은근 질긴 이 빵. 이 빵을 먹겠다고 한 것도 나고 이 빵을 찢으려고 굳이 젓가락을 쓴 것도 나고 이 젓가락을 쓰면서 힘을 준 것도 나고. 음. 물론 부러질 줄 몰랐지. 부러질 줄 예상하지 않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느낌은 들었으니까. 그럼 결국은 내가 자초한 일이라는 거죠. 음. 근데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됐다고 해서 짜증을 내거나 화를 내거나 욕하거나 그런 게 의미가 있나? 의미가 있을까요? 음. 의미 없으니까 그런 이런 얘기하고 있는 거겠죠? 의미 없어요. 음, 의미 없고 빨리 받아들이면 편해. 음. 내가 어쩔 수 없는 일은 반드시 일어납니다. 오늘도 아 여러 가지로 일어났어요. 여러 가지 아주 다이나믹했는데 오늘 아주 환상적인 하루였는데 예를 한 가지 들어볼까요? <clears throat> 제가 이제 하는 일 중에서 음, 해외에서 유심카드를 사야 되는 일이 있어요. 제 핸드폰에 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저희가 업무적으로 쓰는 통신 장비에다가 설치할 유심카드를 사서 설치해서 사용하는데, 제가 지난달에 인도네시아 가서 샀던 유심이 이미 있었어요. 그거를 저희 통신 장비에다가 사용, 설치를 한 다음에 제가 그때 물어봤죠. 이거 싱가포르 가서 쓸 수 있냐? 로밍 되냐? 된대요. 가격도 나쁘지 않아요. 오케이, 내가 쓰겠다. 결제는 앱으로 하면 된대. 신용카드로 하면 된다 했어요. 오케이, 좋다. 쓰겠다. 그리고 약 이, 삼 주 정도? 응, 후에? 아, 삼 주였나? 아, 그러네. 거의 벌써 한 달 지났네. 제가 한 달 전에 인도네시아 갔다 왔는데, 인도네시아에서 구매한 심카드를 이제 싱가포르에서 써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로밍 해가지고. 로밍을 결제하는데 앱 잘 됐어요. 앱 잘 되고 로밍 결제 창까지 잘 갔어요. 카드 정보 입력하고 마스터카드였어요. 결제 시도 짠! 어, 어, fail. 음. Payment fail. 안 됐어. 그래서 아, 그러니까 처음엔 그거였어요. 페일까지도 못 갔어. 저희 법인카드 쓰는데 하필이면 이번에 자, 처, 평소에는 제가 앱카드를 쓰거든요. 법인카드 쓰고 앱카드 쓰고. 아, 향신료. 네. 너무 너무 이국적이다. 그 앱카드에서 보통은 큐알로 앱카드 로그인한 다음에 거기서 결제하기 딱 누르면은 뭐 특별한 어떤 정보 안 물어보고 잘 됐네, 결제가. 근데 오늘따라 큐알로 안 하고 무슨, 무슨 번호를 입력하더라고요. 그 앱에서. 했지. <clears throat> 했더니 갑불싸? 뭐 제가 뭐 법인카드 뭐 만들 때 저희 회사에서 만들어줄 때 뭐 뭐 뭐 뭐 최초로 뭐 입력해야 되는 뭐가 있었대요. 그걸 나 안 했어. 왜냐면 평소에 앱, 앱 쓸 때 필요 없었거든. 근데 이제 그거 안 했다고 이제 안 되는 거야, 결제가. 하, 그래가지고 Payment fail까지 가지도 못하고 포기. 오케이. 오늘 안 되겠다. 빠른 포기. 정신이 이로우니까 하고 다른 법인카드로 이제 시도했어요. 그건 이제 가상 카드인데 카드 정보는 나오는데 실물 카드가 없어요. 법인카드가 맞습니다. 근데 그걸로 했는데 또 안 돼. 그거는 제가 해외 결제할 때 그런 인증 같은 거 한국에서 하면 좀 짜증나니까, 정확히 말하면 한국 서비스로 결제하려고 그러면은 한국, 정확히 말하면 한국 법인카드 서비스로 결제하려고 하면은 아까 같은 인증 같은 거 되니까 불편해서 해외에서 정말 이건 해야 된다 그러면 사용하는 법인카드가 있어요. 두 번째 법인카드. 그것도 안 돼. 어, 진짜 그, 그게 아까 최종 변기였는데 그것도 안 되는 거야. 어이가 없죠. 빡치지만 오케이, 괜찮아, 알겠어. 근데 혹시나 해가지고 그것도 제가 진짜 한 네 번 시도했나? 안 돼, 안 돼. 절대 안 돼. 난 처음에 무슨 내가 핀번호를 잘못 입력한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아니야. 난 잘했어. 네 번 했으면 알잖아요. 음, 이건 이미 내 잘못이 아니야. 아, 배 터질 것 같아. 내일을 위해서 안 먹어야 돼. 남은 게 좀 있지만 이제 안 먹겠습니다. 근데 그래도 마지막으로, 아, 진짜 귀찮은데 진짜 하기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개인 카드 쓰는 건데, 왜냐면 정산이 너무 귀찮아요. 빨리빨리 해주지도 않고, 해주지 않는다기보다는 그냥 정산 주기가 정해져 있는데 그게 제가 원하는 만큼 빨리 찾아오지 않는다는 거죠. 한 달에 한 번인가? 그래도 나는 이 미션을 깨야 되니까, 미션을 해내야 되니까 개인 카드를 시도했어요. 안 돼. 음, 안 돼. 왜냐면 제 개인 카드는 안 될 리가 없거든요. 항상 잘 되는 건데. 근데 또 payment failed. 그래서 아, 그때 이제 판단했죠. 이거 안 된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인도네시아에서 산 심카드를 로밍에 쓰는 거 포기하고 그냥 싱가포르 현지 심카드를 하나 더 샀어요. 뭐 결과적으로는 더 싸게 하고, 음, 확실하게 쓰고 좋았죠. 물론 그걸 사기 위해서 사용하는데 한 사십 분? 삼십 분 정도의 시간은 비용이었지만 잘 먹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은 그런 거예요. 그걸 내가 원했나? 아니, 저는 원하지 않았어요. 근데 벌어졌잖아. 어차피 벌어진 일이고 피할 수 없습니다. 이미 벌어진 일이고. 그걸 가지고 막, 아, 씨바, 막 내가 왜 또 이래야 되고 막 이러려고 왔나 뭐 그런 생각하면은 뭐 합니까? 누가, 누가 힘들어? 저만 힘들죠. 아무런 도움이 안 되는 생각이잖아요. 음. 아무런 도움이, 정말 아무런 일도 도움이 안 되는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하면 할수록 난 손해야. 음. 그런 생각은 하면 안 좋죠. 잘 먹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음, 그냥 받아들였어요. 받아들였고, 어, 오히려 잘 됐다. 그냥 지금 이 정도로 이거를 끝냈으니까 잘 된 거고, 나는 내 미션 성공했고 끝. I'm happy. Very good. Very happy. I'm so happy. 약간 정신승리하고 저는 오늘 말았는데, 그런 것도 뭐, 아, 카드가 안 될 줄 알았나? 응. 근데 그걸 가지고서는 막 깊게 고찰한다거나 막 고뇌한다거나 어, 반추한다거나 그게 저에게 도움이 됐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어쩔 수 없어요. 어쩔 수 없고 거기서 빨리 내가 원하는 것만 탁 한 다음에 빠져나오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그 상황에서 빠져나오는 게 최고인 것 같고, 이런 게 한두 개가 아니다. 더 있는데 오늘 다 말할 순 없고, 결론은 그겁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원치 않는, 의도하지 않은, 심지어 좋아하지도 않는 상황들은 분명히 생긴다. 근데 그런 상황이 생겼을 때 어, 빨리 빠져나오고 거기에 감정 소비하지 않거나 하더라도 덜 하고 빨리 빠져나오고 그냥 원래 우리가 원하는 어떤 목적을 달성하는 거. 이것도 마찬가지죠. 지금 제 이빨 사이에 아까 먹었던 그 머튼? 뭐 양고기? 질긴 부분이 이제 그, 그 조직, 그 살점 같은 게 껴있는데, 아, 이 끼면 아파요. 아프고 한 번 끼면 막 계속 끼고 별로야. 똑같은 거 이것도. 이것도 내가 원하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이것도 내가 원하거나 좋아하는 나의 도움된 상황도 아니에요. 어떡할 거야? 뭐 끼는 거 뭐, 뭐 고기 안 먹을 거야? 그건 아니죠. 저는 고기 좋아하니까. 그럼 내가 그 상황에서 할 수 있는 최고의 대응을 하는 것밖에 없어요. 대비를 한다거나 대응을 한다거나. 그래서 저는 선택을 했죠.
<clears throat> 이 치실, 치실을 내가 갖고 다니겠다. 그래서 이게 끼면 난 바로 빼겠다. 왜? 나는 이게 낀 상태로 단 일 분도 있고 싶지 않으니까. 지금은 제가 영상 찍느라고 영상 찍으면서 이걸 아, 하기에는 너무 보기 안 좋고, 음, 이 영상 보시는 분들한테 매너가 아니기 때문에 하지 않겠습니다만, 이걸 들고 다니는 게 제가 할 수 있는 최소의 선택인 거예요. 그리고 저는 이거를 빼고 편안한 마음으로 이 닦고 잘 겁니다. 그럼 저는 배부르게 행복하게 자고 내일 아침 맞이하겠죠. 이게 건강하게 살아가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원치 않는 일들에 너무 일희일비하기에는 우리의 삶이 너무 아깝고 너무 짧고 좋게 누릴 시간들은 한정돼 있으니까 쓸데없는 거에 연연하지 말자라는 생각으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그러면 또 행복한 하루 되시고, 여러분들이 저를 통해서 듣고 싶은 얘기 또는 저와 함께 나누고 싶은 얘기를 댓글에다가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 다음 영상 만드는데 적극적으로 참고하겠습니다. 그러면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또 만납시다. 안녕.